벌처... 이 쓰레기 같은 녀석이.
감시관님, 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바이올렛. 당신이로군요. 실은 문제가 있어요. 그 쓰레기 같은 녀석이 에... 저 정도 녀석을 없애봤자 아무... 어서 처리하지 않으면 계획 그 자체가 물거품이 될 텐데. 어쨌든 일단 키텐은 아직 지난 퇴각 이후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으니 당분간은 계속 김기태 요원을 설득할 생각이에요. 당신은 그 사이에 다른 처리 작업을 진행해줘야겠어요. 키텐의 출현으로 인해 다른 하급 차원종들이 흥분 상태에 돌입한 것 같아요. 그러니 당신이 출동해서 흥분한 차원종들을 처리해줬으면 해요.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요. 서둘러 처리를 진행해주세요. 계속, 어서와. 계속 벌처스를 위해 일해주세요.
제 등에 올라타셔도 되는데.
A급 요... 아, 이리 좀 와보라고, 아가.
제게 무슨 볼일이시죠, 김기태 요원님?
<laughs> 아이, 그렇게 경계할 거 없어. 너한테 아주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왔다고. 일단 이것부터 받아둬. 승급 심사용 공문과 limiter 해제 도구야.
네? 승급 심사?
<laughs> 그래. 승급 심사는 어느 정도 공적을 세운 클로저 요원이 받을 수 있는 위상력 limiter 해제 심사야. 심사에 통과한 클로저는 limiter가 해제되어서 더 강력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물론 유니온에 소속된 클로저 요원만 받을 수 있는 심사야. <laughs> 내가 아가씨를 위해 특별히 가져온 거라고. 나의 A급 연주를 이용해서 말이야.
즉, 이건 불법적인 물건이라는 뜻이군요.
너무 깐깐하게 굴지 말라고. 너희 벌처스가 불법적인 일을 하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 어쨌든 아무리 아가씨라고 해도 클로저가 아닌 이상은 받을 수 없는 심사야. 하지만 이 김기태님이 손을 좀 썼지. 일 차 승급의 심사관한테 뇌물을 먹여서 심사를 위한 공문과 limiter 해제용 기구를 얻어왔어. <laughs> 일 차 승급의 심사관은 아주 쉽게 넘어오더군. S급 심사의 심사관과는 다르게 말이야. 아무튼 그렇게 됐으니 심사 잘 받고 꼭 승급을 하도록 해. 이게 다 내 덕분이라는 거 잊지 말고. 자, 여기 공문이 있으니 너희 감시관에게 갖다 줘. 그리고 열심히 승급 심사를 받는 거야.
당신에게 빚을 지고 싶진 않지만 강해질 수 있는 기회라니 흥미가 생기는군요. 한번 감시관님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laughs> 가서 날 위해.
<laughs> 사, 어서 와요. 응? 그 손에 들고 있는 건 설마? 그래요. 승급 심사용 공문과 limiter 해제용 기구군요. 내가 특별히 김기태 요원에게 부탁했어요. 손을 써서 공문과 기구를 가져와 달라고 말이에요.
이 두 개가 없으면 당신의 위상력 limiter를 해제할 수 없거든요.
limiter를 해제하면 제 몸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보다 더 강해지게 되겠죠. 새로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되니까요. 선택할 수 있는 전법의 폭이 넓어지겠죠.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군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laughs> 당신은 더 강해지지 않으면 안 돼요. 사장님께서 기대가 대단하시니 말이에요.
기대에는 최선을 다해 부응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뭘 하면 되는 건가요?
일단 limiter 해제용 기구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부여된 심사 과제를 모두 클리어해야 해요. 그리고 그 심사 과제가 적혀있는 게 이 디지털 공문이죠. 하지만 암호화가 되어 있어서 나는 봐도 모르겠네요. 뻐꾸기의 기능을 이용하면 암호화된 공문 내용을 해독해낼 수 있을 거예요. 미리 트레이너 씨한테 연락을 해두죠. 당신은 이 길로 그분을 찾아가 주세요. 가서 심사 내용을 확인하고 본격적인 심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전 언제나 당신을
통신, 통신 시작. 승급심사와 관련된 디지털 공문을 뻐꾸기 안에 입력하도록. 암호화된 공문을 해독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나저나 얄궂은 일이군. 사장님의 따님인 너라면 이런 루트가 아니더라도 승급심사를 받을 수 있었을 거야. 네가 정규 클로저의 길을 걸었다면 말이다.
저도 정규 클로저의 길에는 관심이 있었죠. 하지만 아버님께서는 저를 곁에 두고 싶어 하셨어요. 클로저가 아닌 이상 이런 식으로밖에는 승급 심사를 받지 못하겠죠.
마치 후회하는 것 같은 말투로군.
그렇게 들렸나요? 걱정 마세요. 후회하는 게 아니니까. 후회는 지금 손에 들어온 기회를 놓쳤을 때 하게 되겠죠. 그러니 어서 승급 심사의 방법을 가르쳐주세요, 대장님.
그러지. 네가 강해진다면 우리 팀으로서도 나쁠 게 없다. 마침 공문의 해독도 완료된 모양이군. 내용을 전달할 테니 잘 듣도록. 통신 시작. 공문의 해독이 완료됐군. 첫 번째 심사 과제를 전달해주겠다. 첫 번째 심사 과제는 통상작전 수행 능력 평가다. 마, 평소에 네가 작전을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된다. 그러면 네 작전 활동의 모습이 네가 가진 위상 장비의 메모리 칩에 저장될 것이. 모든 심사 과제를 클리어한 뒤 그 메모리 칩을 limiter 해제용 기구에 입력시키면 승급은 완료된다. 그러면 이대로 나가서 첫 번째 승급 심사의 과제를 클리어하고 돌아오도록 해라.
간단한 내용이군요. 다녀오겠어요. 금방 끝내고 돌아오죠.
적을 물어뜯어라. 그게
전투는 이미 시작됐어.
아! 떨어져라! 아! 내게 어울리는 상대군요. 찌릿!
제 차례군요.
찌릿! 어디? 가볼까? 아! 아! 연속 공격! 아! 떨어져라! 아! 아!
멋진 전투였습니다.
고마워요.
처리 업무가 완료되었군. 다음 업무를 준비해라. 이상이다. 개는 주인의 명령에 의문을 품지 않는다. 개는 주인의 명령에 의문을 품지 않는다.
이번 기획은 심상치 않아 보이는군.
어서, 저, 저기요. 잠깐만요. 괜찮으신 거예요? 강력한 차원종이 나왔다면서요.
걱정을 끼쳐드린 모양이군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것 없어요. 저희가 반드시 대책을 강구해낼 테니까요. 이 정도 트러블에 좌절할 정도라면 앞으로 계획을 성사시키는 건 불가능하겠죠.
네? 계획이요?
아, 지금 한 건 혼잣말이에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보다도 소영씨, 당신이야말로 서둘러 대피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네요. 아까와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이 길로 강남을 빠져나가세요.
에이, 이제 와서 어디로 도망치겠어요. 전 그냥 계속 여기 있을게요. 그래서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응원한다고요? 저희를요? 그러지 마세요, 소영씨. 저희는 응원을 받을 만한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은 지금 차원종으로부터 신서울을 지켜주고 계시잖아요.
소영씨, 당신은 좋은 분이에요. 그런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싶지는 않네요. 우리는 유니온 소속의 클로저가 아니에요. 벌처스의 사병들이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신서울을 지키는 행위가 아니에요. 벌처스의 회사 이익을 위한 일이죠.
포장마차... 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벌처스 회사를 위한 일이라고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벌처스는 지금 회사의 이익을 위해 어떤 계획을 진행 중에 있어요. 저희는 그걸 위해 일하고 있는 벌처스의 관계자고요. 그러니까 저희를 응원해 주실 필요는 없어요. 저희는 클로저도 특경대도 아닌 회사의 사병 집단이니까. 자, 아셨으면 이 길로 얼른 대피하세요. 회사의 이익 분쟁에 엉뚱하게 말려들지 마시고요.
저... 왜 그걸 저한테 가르쳐 주신 거죠? 그냥 마지막까지 비밀로 하셔도 됐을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을 텐데요. 당신 같은 좋은 사람한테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아서예요.
그 말은 당신도 좋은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요?
네, 당신은 좋은 분이세요. 그래서 저한테 진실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전 이대로 계속 당신을 응원할 거예요. 좋은 분인 당신이 하는 일이 나쁜 일일 리 없으니까요.
인격자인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군요. 존경스러울 정도예요. 좋아요. 당신 같은 사람이 여기서 다치는 건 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중을 위해 힘을 아끼는 건 관두도록 하죠. 전력을 다해서 눈앞의 적을 처치하겠어요. 머무르고 싶으시다면 머물러 계세요. 걱정 마세요. 제가 반드시 당신을 지켜드릴 테니까.
여운에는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해요. 여기 와서 맛있는 거 드세요.
함부로. 아, 넌 너로군. 자, 나와 함께 안전한 곳에 있자고. 그 키텐이라는 녀석은 다른 처리부대 대원 놈들한테 맡기고 말이야.
김기태 요원님, 왜 직접 나가서 싸우지 않으시는 거죠? 당신의 실력이라면 적을 충분히 쓰러뜨리실 수 있을 텐데 말이에요.
나, 나는 저 정도 녀석한테 힘을 쓰고 싶지 않아. 저런 약한 녀석은 나랑 격이 안 맞는다고.
정말 그런 이유에서 출동을 거부하시는 건가요?
지, 진짜야. 하늘에 맹세할게.
제가 개인적으로 거금을 지불해드린다고 하면 어떤가요? 그게 아니면 데이트를 해드릴 수도 있는데요.
아, 그런 거라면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
미안해요. 저질스러운 농담을 한번 해봤어요. 염려 마세요. 당신의 손을 빌리진 않을 테니까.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적을 쓰러뜨릴 거예요. 당신은 거기서 그렇게 구경이나 하고 계세요. 유니온의 클로저인 당신에게 우리 벌처스의 저력을 보여드리죠.
개처럼 일. 이모. <laughs>
통신감도 통신시 지시한 대로 움직이라, 늑대개. 통신감도 통신 지시한 대로 움직이라, 늑대개. 통신감도.
지시를 하... 통신 시작. 바이올렛, 거기 있나? 특수잔의 회수 때문에 한동안 너희 쪽을 모니터링하지 못했는데 그 사이에 무슨 문제는 없었나?
특별한 문제는 없어요. 왜 그러시죠?
어쩐지 목소리가 약간 고양된 것 같아서 물어본 거다.
예리하시군요. 실은 방금 전에 김기태 요원이랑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출동하기 싫어하는 눈치길래 한마디 쏘아붙여주고 왔어요. 걱정하지 않아도 당신의 손은 절대 빌리지 않을 거라고요.
무슨 짓을 한 거지, 바이올렛? 지금은 나도 특수잔의 회수 때문에 그쪽에 지원을 나갈 수 없는 상태야. 믿을 수 있는 건 김기태 요원뿐인데.
미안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전혀 미안해하는 눈치가 아니군. 앞으로는 그런 도발 행위는 삼가하도록 해라. 알겠나? 일단 난 계속해서 대응책을 강구해보겠다. 계속해서 홍시영 감시관의 통제에 따르기 바란다. 이상이다. 통신 종료. 적을 물어뜯어라. 그게 너의 일이다.
어서 와. 이야기는 들었어요. 그 타지 않는 쓰레기 김기태 요원이 절대로 출동을 하지 않을 거라고 선언을 했다죠? 게다가 당신들의 대장은 특수잔의 회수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고, 이거 정말 최악의 상황이군요. 좋아요. 일단은 할 수 있는 일부터 처리를 하죠. 이대로 출동해서 키텐의 출현으로 흥분한 B급 차원종들부터 처리를 해주세요. 그 정도라면 당신의 실력으로도 할 수 있을 테니까. 그 사이에 나는 이 안 좋은 상황을 처리할 방법을 생각해보죠. 계속 벌처스를 위해 일해주세요.
아이고, 가서 열심히 싸워주세요.
아가씨, 승리하십니다.
당연하죠. 하늘을 벤다!
찌르! 떨어져라! 상대가 누구든 난 이길 거야. 가볼까? 뭉개지겠어! 어? 하늘을 뺀다! 상대가 누구든 난 이길 거야. 어? 어? 어디? 찌르기! 어? 어? 힘을 노블레스 스톰! 뭉개지겠어! 마무리! 어? 마무리! 어? 예! 승리 후의 한 잔은 늘 최고죠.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만전을 기해.
자, 가서 열심히 싸워주세요.
나이스 샷! 출발이 좋은데? 힘을 일격에! 차! 어? 하! 예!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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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어? 어? 차! 예! 어? 떨어져라! 하! 싸움이 날 부르고 있어. 차! 차!
어? 예! 어? 어? 치! 어디? 치! 강해 보이는군요. 찌릿! 제가 상대해주죠. 아! 어? 하! 치! 어? 예! 하! 하늘을 벤다! 하! 치! 하! 하! 힘을 전방위 충격파! 힘을 일격에! 차! 연속 공격! 피니시!
맡겨주십시오.
헛! 하늘을 벤다! 재정비! 아!
멋진 전투였습니다.
고마워요.
보급품이 필요하면 말하도록. 또 보급이